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매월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 원을 열 분께 드립니다.
개인 투자자의 영원한 파트너 청인 톡톡. 본 방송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녁 여섯 시에 시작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알람 통해서 매일매일 생방송을 시청 가능하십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저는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인인베스트먼트 대표 꿈이남 전문가 손 팀장이라고 하고요. 오랜 기간 청인인베스트먼트에서 근무하면서 대표 운용역으로서 역임하고 있습니다. 손 팀장을 모르는 구독자가 없는 그날까지, 모든 개인 투자자를 웃는 그날까지 제가 파이팅 넘치게 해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 전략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펀더멘탈의 모멘텀을 얻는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펀더멘탈은 그 기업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재무 가치를 말하고요. 모멘텀은 그 기업의 상승 추세를 말합니다. 즉 재무 가치를 가진 기업이 상승 추세를 얻는 순간 제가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핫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중 무역협상 파열음 가운데 국내 시장의 향방은? 이런 이슈입니다. 굉장히 최근까지 국내 시장의 흐름 괜찮았는데요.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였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실무급 무역협상이 또다시 틀어지고 말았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스몰 딜을 걷어찼고 중국 측 대표단은 당초 예정되어 있던 미국 농장 방문을 돌연 취소하고 조기 귀국을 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이 다시 한번 더 장기화 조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게다가 이번 주 제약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임상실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국내 시장 굉장히 변동성 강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제가 어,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주 동안의 국내 시장의 흐름이 상당히 어, 좋았기 때문에 천천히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런 이슈가 일요일 아침에 나옴으로써 이제 한 발짝 한 발짝 나가서되 지금은 종목을 매매하는 것보다는 시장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에서는 지금 외인과 기관들의 공매도, 공매도 공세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는 리스크 관리하면서 천천히 뒤를 돌아보는 주간으로 삼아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 리뷰 보도록 하시죠.
아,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는 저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추가적으로 긍정적인 흐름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껑충 수익률 뛰어오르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대우조선해양은 저번 주에 물량 소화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이십일 퍼센트 수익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일사료와 백광산업과 같은 돼지열병 관련 종목들은 지금 추세가 많이 꺾였습니다. 제가 어, 저번 주 수요일에 절반 비중 줄인 다음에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렸지만 한일사료와 백광산업은 내일 시가로 남은 비중 안전하게 정리하는 쪽으로 가도록 하고요. 어, 오렌지 라이프는 시장의 하락에 대비하는 경기 방어주로서 순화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천 종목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인데요. 어, 동사는 반도체 및 액정 표시 장치의 제조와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 종목이고, 어, 사실상 이 주식 투자를 조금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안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섹터가 강세를 보일 때는 가장 선두에 서서 가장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는 종목인데요. 그 종목이 단기적인 조정을 마치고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종목의 움직임이 가볍다고 해서 이 종목의 재무가치도 가볍냐? 당연히 아닙니다. 재무가치에 좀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 일, 사분기 실적 발표 결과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십삼 점 육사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이 이십사 점 삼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특히 이 분기에는 호실적을 보여주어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분기 매출액은 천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팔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당기순이익은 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하는 등 변동성도 보유하고 있지만 성장성도 보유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추천 사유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죠. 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어, 일봉 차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초중반 비메모리 반도체 섹터 대장급 종목으로 우뚝 섰고요. 활발한 조-, 움직임을 보여주던 중 칠월 초 한일 무역 분쟁이 발생했고 팔월 초 미중 무역 분쟁까지 발생하면서 과대 낙폭 보여주었지만 이 이천삼백 원 부근에서 단기적인 반등에 성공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순항하고 있는 국내 시장의 흐름에 맞춰 순항하던 와중에 지금 일봉 차트, 어, 굉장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단기적인 저항권을 돌파하기 직전인데요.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집중 관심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외인과 기관은 현재 어, 돼지 열병 섹터와 남북기업 섹터 그 뒤를 이을 후속 섹터로 비메모리 반도체 섹터를 찍어두고 매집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방송을 구독하시는 구독하셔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손 팀장과 함께 손절가 짧게 잡고 외인의 탈을 빌려 쓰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매수가 이천팔백 원, 손절가 이천육백오십 원 짧게 잡고요. 목표가 삼천 원 잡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시죠.
두 번째 종목 오르비텍입니다. 동사는 연구 및 개발 통한 핵심 보유기술 바탕으로 비파괴 기술 검사 등을 목적으로 설립된 남북경협 비핵화 그리고 탈원전 관련 수혜 종목입니다. 어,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도 되고 스윙 관점으로 접근해도 될 정도로 재무가치도 안정적인 수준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 사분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삼십삼 점 팔삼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백일 점 칠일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육십구 점 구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남북 경협주 중에서도 정말 찾기 힘들 정도로 양호한 재무가치를 가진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북미 정상회담이 이월 말에 강하게 엎어진 이후에 유감스러운 나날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최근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이 생기고 그 이후에 북미 정상회담까지 후속으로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최근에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섹터 관련 종목들이 최근 해외에서 수주를 지속적으로 따고 있습니다. 이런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이란, 뭐 덴마크, 원전, 어, 설계, 뭐 수주 이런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북 경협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현재 오르비텍 및 다른 비핵화 관련, 탈원전 관련 섹터들이 보유하고 있는 안정적인 펀더멘탈의 추가적인 수주 소식까지 두 가지 단기적인 관점과 스윙, 스윙 관점의 두 가지 이슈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추천 사유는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트는 오르비텍 주봉 차트인데요. 어, 상당히 뭐 지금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저점은 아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기대감들을 응축하면서 단기적인 저항권을 돌파해서 얇은 매물대 구간을 뚫고 날아가기 직전이다 라고 좀 분석이 됩니다. 지금 내일부터 한미 정상회담이 열릴 것으로 예정이 됐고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도착했죠. 내일부터 한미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고 중점은 비핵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비핵화에 대한 추가적인 모멘텀이 예상되는 가운데 외인이 저번 주 금요일과 오늘 이걸 연속 매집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저항권을 돌파하면 굉장히 얇은 매물대 이상의 고수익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제가 사천구백 원, 어, 손절가는 사천칠백 원으로 잡을 건데요. 해당 종목은 분명 긍정적인 기대감이 나올 수도 있지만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되고 그만큼 위험한 위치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손절가 사천칠백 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칠천백 원 잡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 보도록 하시죠. 자, 어, 마지막 추천 종목 클래시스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설립되어서 피부 관련 의료기기 제조 기업으로 케이티비 기업 인수 목적 이 호 스펙주 있죠. 이 스펙주 합병을 통해서 상장된 헬스케어 관련 종목입니다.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은 아니고 최근 미용 의료기기와 화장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가치투자 종목입니다.
어, 미중 무역 분쟁 이천십팔 년 초반에 발발했지만 해당 종목은 미중 무역 분쟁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듯이 탄탄한 재무가치 갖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 사분기 실적 발표 결과 전년 동기 대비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은 무려 백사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백삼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하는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 연간 실적 발표 컨센서스도 이천십팔 년 대비 거의 두 배 이상에 육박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최근 고강도 접속형 초음파 기술인 사이저를 이용한 복부둘레 감소 효과 안정성을 확인하면서 외인과 기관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천십구 년 컨센서스가 실제 결과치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추천사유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손 팀장이 세 번째 추천 종목을 추천드리기에는 어, 상당히 고점에 위치해 있지만 재무 가치, 그 다음에 향후 성장성을 봤을 때는 충분히 스윙, 중장기 관점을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이천십팔 실적 발표 결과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형성의 모습 보여주었고요. 어, 최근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강력한 관심사로 부를 수 있는 돼지 열병, 남북경협 그 이후에 외인과 기관들이 그 후속으로 이을 수 있는 타자다라고 주목을 넣고 있습니다. 어, 최근 외인과 기관이 뭐 사이버 관-, 사이저 관련 뉴스가 나오자마자 지속적으로 쌍끌이 순매수 들어온 모습 확인되었고요. 안정적인 지지 구간에서 저점 높이면서 추세 전환하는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본격 상승 추세 시작되기 전에 돼지 열병과 남북경협 그 후속타를 대비하는 준비가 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매수가는 만 삼천 원 어, 잡아드리고요. 손절가는 만 이천이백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만 육천오백 원 잡고 어, 해당 종목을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 만 육천오백 원 잡지만 여기 추세 돌파하는 거 보고 제가 추가적으로 어, 브리핑 드릴 수 있다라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천 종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단기적인 관점, 그다음 스윙 관점, 주력 관점으로 추천드린 세 종목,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기억해 주시고요. 손 팀장의 추천 세 종목은 직접적으로 매매를 해 보셔도 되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서 지켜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비중 맞춰서 천천히 매입하다 보시면 잔고에 안정적으로 수익이 쌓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청인 인베스트먼트와 손 팀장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팀장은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